안녕하세요, 게임꾸러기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그 바이오하자드 쓰리 오리지널판과 어, 리메이크판 어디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제가 직접 플레이해 가면서 그 차이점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큰 차이점은요, 어, 지금도 말이 많은 맵 구성의 차이인데요. 제가 대충 추정하건대 오리지널 대비 리메이크의 맵 크기는 한 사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지도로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신 게 이제, 어, 바이오하자드 쓰리 오리지널판의 이제 맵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을 처음 시작하게 되면은 요 파란 부위 있죠, 파란 부위, 다운타운 지역, 여기를, 어, 여기서 이제 게임을 막 돌면서 업타운 지역 이렇게 막 이동을 한단 말이죠. 왔다 갔다 하다가 여기 이제 센트럴 스테이션에서, 어, 전차를 타고 쭉 가다가 여기서 이제 탈선을 하죠. 탈선을 하게 되면은 그때 이제 뭐 나오는 것이 여기 시계탑, 예, 시계탑이 나오고 시계탑에서 이제 라쿤 병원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백신을 가져오죠. 가져오다가 가져오다가 마지막에 이제 라쿤 파크라고 있단 말이에요. 라쿤 공원을 통해서 이제 게임이 끝나게 된단 말이죠. 이게 이제 오리지널 그 맵의 구성인데, 이제 이번 리메이크판 같은 경우에는, 어, 쓰리 오리지널과 마찬가지로 처음 시작을 했을 때 다운타운 지역에서, 예, 움직이기 시작하죠. 그리고 업타운 지역 같은 경우는, 예, 아예 나오지가 않습니다. 예, 이쪽 아예 생략이 됐어요. 이 정도 느낌? 예. 오리지널이 여-, 여기였다면 뒤에 빨간 거, 리메이크판은 이 정도? 그리고 지하철 타고 막 이동하죠. 이동하고 가는데 이제 시계탑이 나오는데 리메이크판에서는 시계탑을 아예 들어가질 않습니다. 들어가지 않고 밖에서 좀 깔짝대다가, 어, 바로 이제 병원으로 들어가죠. 병원 들어가고 대신 병원이, 어, 기존 오리지널보다는 조금 더 구성이 다양해졌어요. 근데 어쨌든 하나밖에 안 나오고 이제 오리지널 같은 경우에서 이제 막 공원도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근데 어, 리메이크판은 이제 병원에서 게임이 마무리가 되죠. 그래서 지금 딱 보더라도 뒤에 있는 빨간색에 비해서 지금 제가 이렇게 앞에다 해놓은 파란색 보면 지금 확 줄었잖아요. 네, 이 정도로 지금 그 맵의 규모가 줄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이 맵 구성이 이렇게 줄어들면서 디자인도 완전히 바뀌었어요. 자, 제가 그래서 아까 지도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오리지널 같은 경우 이제 이 다운타운에서 이제 움직이는데 리메이크판 같은 경우에는 이 오리지널에서 보이던 상점들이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 정도로, 이 정도로 무대를 잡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하지만 그 이벤트상으로 그 컨테이너 들어가는 아저씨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전차나 지하철 통해서 다른 지역 이동하는 부분은 남겨놨잖아요. 그래서 그걸 봤을 때는, 어, 설정상 이거는 기존 오리지널하고 뭐 다른 구역에서 게임을 시작한 게 아니라 그냥 기존에 있던 그 구역 설정을 뭐 다시 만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아, 이 오리지널판에 나왔던 상점들이나 그 지역들, 거리 모습을 좀 더 이렇게 넣어줘도 괜찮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근데 어, 디자인이 바뀐 어, 리메이크판도 장점이 좀 있긴 합니다. 앞에 지도에서 설명드렸듯이 그 오리지널판이 리메이크판에 비해서 뭐 맵도 더 크고 갈 수 있는 지역도 더 많고 해서 뭔가 좀 풍성해 보이긴 하지만 직접 돌아보면은 그 지역 하나하나가 되게 좁거나 뭐 짧거나 해서 좀 답답한 감이 있어요. 반면 어, 리메이크판은 그 전체적인 맵 규모는 줄었지만 그 지역 하나하나가 아주 넓어지면서 시원시원해졌다랄까? 그래서 지금 이제 어, 바이오하자드 리메이크판 이제 비판이 되면서 어, 나오는 말 중에 하나가 맵 규모가 줄어들면서 이제 플레이 타임도 적어졌다고 하는데 어, 그건 좀 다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양쪽 게임 다 플레이 해보니까 어, 초회차 기준 한 여섯 시간씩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어, 바이오하자드 쓰리 오리지널이나 어, 이번 리메이크판이나 어, 결론적으로는 플레이 타임은 비슷하게 나왔을 거다. 예, 저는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맵 디자인이 바뀌면서 좀비의 어, 밀도라고 해야 되나요? 이, 이 좀 이렇게 빡빡한 정도가 좀 달라졌습니다. 이 오리지널판은 중간중간에 아주 좀비가 그냥 가득했는데 리메이크판은 좀 많이 허해요. <laughs> 병원 일부 지역에서 그 살짝 쏟아져 나오기는 하는데 어, 그 부분을 제외하고는 뭐 평상시에는 거의 뭐 좀비가 그냥 좀 이렇게 어, 널널하게 있다 그래야 되나? 네. 뭔가 이렇게 막 단체로 막 이렇게 막 몰려오면서 이렇게 압박하는 스테이지가 좀 많았으면 했는데 예, 그 리메이크판 좀 그런 게 되게 약하더라고요. 어, 높은 난이도에서라도 좀 어, 좀비가 좀 이렇게 우르르 쏟아져 나오는 스테이지가 좀 늘어났으면 조금 더 재밌었지 않을까? 예, 그런 좀 부분에 아쉬움이 많았어요. 예. 자, 그리고 세 번째, 어, 여기 나오는 이제 캐릭터들의 설정들이 많이 바뀌었어요. 거의 뭐 질을 제외하고는 다 바뀐 것 같은데 오리지널 편의 그 스타즈 팀의 브래드 있지 않습니까? 예. 어, 그냥 오리지널에서는 이렇게 막 징징대면서 어, 죽었던 거에 반해서 리메이크 판에서는 어, 뭐 자기 목숨을 걸고서 이렇게 질을 지키려고도 했고, 그 다음에 알피디 경찰서 앞에서 예, 좀비화가 진행됐지만 잠시 이렇게 약간 사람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등 어, 약간 좀 비중이 예, 높아진 예, 캐릭터가 됐고요. 카를로스의 경우 뭐랄까 어, 리메이크 판도 나쁘진 않았는데 오리지널 판이 좀 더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어, 뭐 좀비로 변해가는 동료 앞에서 뭐 괴로워하는 장면이라든가 어, 질 앞에서 이렇게 징징대다가 어, 싸대기 맞는 장면 같은 게 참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퍼즐 개수인데요. 어, 오리지널이 퍼즐 천지에 이렇게 막 랜덤성이 있는 좀 다소 난이도가 있는 게임이었던 거에 반해서 리메이크판은 뭐 난이도도 쉽고 거의 몇 개 어, 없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평가를 해보자면은 오리지널판은 아, 퍼즐이 너무 많았고 그리고 좀 난이도가 어려웠고 리메이크판은 좀 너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 다섯 번째는 클리어 특전인 용병 모드의 부재인데요. 이 오리지널판은 이제 엔딩을 한번 보면은 어, 유비씨에스 대원을 한 명 골라서 그 포인트를 쌓고 그 포인트를 통해서 이제 특수 무기를 사는 모드가 생겼었는데 이번 리메이크판은 이제 그게 없더라고요.
대신에 어, 이번 리메이크판은 그 기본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뭐 이렇게 회차를 반복하거나 꼼수를 사용하면은 다량의 포인트를 얻는 게 가능했고, 그 포인트를 사용해서 어, 특수무기를 어, 구매하는 게 가능했기에 뭐 이 정도면 뭐 용병 모드를 충분히 뭐 대체하지 않았나, 예, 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자, 그래서 대충 이제 크게 차이가 났던 것들을 추려보니 이 정도가 나왔는데, 이 정도면 거의 뭐랄까 리부트급으로 바뀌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오리지널 편의 그 다양한 특징들이 좀 이번 리메이크 판에선 많이 바뀌면서 딱히 이번 리메이크 판을 통해서 어, 쓰리 오리지널 편의 어떤 추억을 되살리면서 즐길 수 있는 게임은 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뭐 또 한편으로는 뭐 바 리버스처럼, 그죠? 바 리버스처럼 어, 이렇게 큰 변화 없이 그래픽만 이제 바뀌어서 나왔다면은 어, 아, 또 이십 년 만에 다시 나왔는데 이 변화도 없고 이러면서 제가 또 뭐 까지 않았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아, 뭐 유튜브 영상이 다 그렇죠. 네. 그냥 어떻게든 딴지 걸어서 조회수 늘리는 게 목적인 영상들이기 때문에 어, 너무 이렇게 진지하게 보지 마시고 재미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쓰리는 예, 이런 좀 차이점이 있더라가 될 것 같고요. 아, 잠깐, 근데 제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게 되면은 좀 이번 리메이크작이 되게 안 좋다는 소리처럼 들릴 것 같은데 어, 또 그렇진 않거든요. 몇 개 좀 리메이크 편에서 또 제가 또 장점을 들어보자면은 일단 뭐 그래픽이 넘사죠, 넘사. 예, 넘사벽인데 예전 그 그래픽은 거의 정말 목각 인형 수준이었죠. 네, 목각 인형이 돌아다니는 수준이었는데 지금 그래픽은 진짜 아 뭐랄까 실제 사람보다 더 실제 같은 느낌으로 엄청 리얼하고요. 그 몬스터들이나 보스전 같은 것도 아 정말 그 뭐 오리지널 판하고 비교했을 때 정말 뭐랄까, 예, 이거는 뭐 그냥 다른 게임이 돼버렸습니다. 네, 거의 뭐 영화급으로 바뀌어 버렸고요. 그리고 배경 그래픽 같은 거 진짜 바이오하자드 쓰리 오리지널 제가 지금 해보니까 이 아이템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어, 그래픽 해상도가 너무 낮고 그래픽도 막 이렇게 짜글짜글해서 이게 아이템인지 배경인지 막 구분도 잘 안 될 정도로 어, 정말 답답해서 어, 좀 막 미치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이번 뭐 리메이크 바쓰리는 뭐 근처만 가도 아이템 여기 있다고 다 표시해주고, 예, 너무나 친절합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음, 네, 시점, 시점. 어, 예전에는 이런 답답한 시점이 이제 뭐 공포를 더 불러일으킨다, 이것이 뭐 바의 매력이다, 뭐 이랬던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진짜 옛날 얘기고, 음, 만약에 리메이크판을 먼저 하셨던 분들이 어, 바쓰리 오리지널을 이번에 하게 된다면요, 그 답답한 시점 때문에 아마 욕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이때만 해도 이제 배경은 이디인데 어, 캐릭터는 삼디다 보니까 방향키를 하나만 가지고 캐릭터를 움직이던 시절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어, 이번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바이오하자드 쓰리를 어, 직접 플스패드를 연결해서 이제 게임을 했는데, 아, 예전에 이제 제가 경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지금 뭐랄까 너무 불편한 것 같아요. 네. 조작감 때문에라도 저는 오리지널판 좀 추천 지금 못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불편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총정리를 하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전반적으로 오리지널판은요, 어, 맵 구성들이 이렇게 좀 아기자기하면서 꽉 찬 느낌? 어, 그러나 너무 불편한 시점과 어, 조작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리메이크판 같은 경우에는 어, 뭔가 기존의 어떤 바이오하자드 시리즈가 갖고 있던 그 좀 정통성이라든가 그 시스템을 좀 다 없애고 정말 정말 쉽게 나온 것 같아요. 나쁘게 말하면 좀 허전한 느낌도 좀 뭔가 있어요. 다만 뭐 그래픽적으로는 이제 아주 화려해지면서 어, 뭐 눈요기도 되고 최신 영화 한 편 보는 느낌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비교는 뭐 이 정도 예, 쯤에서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예, 지금까지 게임꾸러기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